노트르담 대성당의 인문학적 의의 분석 및 유형적보존과 잔향시간을 통한 복원 프로젝트 고찰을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한예지입니다.
정명진.
혹시 2019년 4월 15일을 기억하시나요? 이날은 파리의 심장이라 불리며 수세기 동안 프랑스 국민들의 자부심이 되어온 노트르담 대성당이 화재에 휩싸였던 날입니다. 센강 강변에 모인 프랑스 시민들은 충격과 슬픔에 잠긴 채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는 노트르담 대성당을 침묵 속에서 바라보며 애도를 표했습니다.
프랑스에서 노트르담 대성당은 프랑스인들에게 수세기 동안 각별한 의미를 갖게 한 상징적 공간이자 프랑스 문화의 정수가 축적된 소중한 인류 유산이기에 프랑스의 국민과 더불어 전 세계는 충격에 휩싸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양한 요인들에 의해 소실된 문화유산을 복원할 때는 이에 담긴 건축적, 인문학적인 미와 함께 그 유산에 사용되었던 정밀하고 체계적인 수과학적 요소를 아우르는 융합적인 사고가 필요합니다. 이에 이 모두를 아울러 노트르담 대성당을 복원하는 프로젝트를 구상해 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복원 프로젝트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노트르담 대성당의 인문학적 의의입니다. 노트르담 대성당은 고딕 양식을 기반으로 이루어진 성당의 가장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딕 건축은 13세기 초 프랑스에서 발생되어 15세기까지 중북부 유럽에서 전개된 건축 양식으로 역사상 종교 건축의 절정기를 이끌었습니다.
노트르담 성당에는 고딕 양식에 기반을 둔 건축적 실체들을 엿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첨두형 아치입니다. 첨두형 아치는 아치의 반지름을 자유로이 가감함으로써 아치의 정점의 위치가 변화되며 반원형 아치에 비해 하중 지지 능력을 증가시킵니다. 다음으로 리브 볼트입니다. 이는 로마네스크 양식에서 사용되었던 교차 볼트에 첨두형 아치의 리브를 덧대어 구조적으로 보강한 것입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첨두형 아치의 사용으로 리브 볼트의 구조 체계가 정방형에 한정되지 않고 장방형도 가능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트레이서리는 창 윗부분의 장식적인 구조물로 기하학적인 문양이나 선을 그려 장미창 등을 장식하는 돌로 만들어진 골조이며 성당의 미학적인 면을 더욱 부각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테인드 글라스는 개구부의 확대가 구조적으로 가능해진 고딕 건축에서 공간의 연출에 불가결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은 유리 조각의 강렬한 색상들로 성서상의 의미를 표현함으로써 전달성을 강화하며 공간의 극적인 효과를 빛에 의해 만들어냅니다. 이렇듯 건축적 구조와 이에 담긴 인문학적 요소들은 노트르담 대성당을 더욱 조화와 균형으로 충만한 종합예술작품으로 완성시킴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과학기술을 활용한 노트르담 대성당의 복원입니다. 노트르담 대성당의 화재는 성당의 지붕에서 발생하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보수 공사 중이던 첨탑 주변에서 화재가 발생하기 시작하여 첨탑과 그 주변의 지붕이 점차 붕괴되었습니다. 노트르담 대성당의 화재 원인은 누전이라고 추측하고 있으나 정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이와 같이 화재 원인이나 발화 지점을 판별하기 위해서는 용융흔이 중요한 단서로 제공됩니다. 용융흔이란 구리 전선이 녹았다가 다시 응고된 흔적을 말합니다.
용융흔 분석을 통해 화재 진행 방향을 알 수 있으며 이를 거슬러 올라가면 발화 지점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또 화재 발생 당시 전기가 투입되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 용융흔의 다양한 모습을 분석하면 원인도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화재 조사자분들이 육안으로 용융흔을 구별하고 있으며 화재 조사자들의 차이, 개인의 노하우에 따라서 판별이 달라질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AI를 용융흔 분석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CNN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단락흔과 열흔의 판별 프로그래밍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CNN은 Convolutional Neural Networks의 약자로 딥러닝에서 이미지나 영상 데이터를 처리할 때 쓰이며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convolution이라는 전처리 작업이 들어가는 신경 네트워크 모델입니다. CNN은 이미지를 그 자체로 받음으로써 공간적, 지역적 정보를 유지한 채 특성들의 계층을 빌드업합니다. 이로써 이미지의 한 픽셀과 주변 픽셀들의 연관성을 살려 효율적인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따라서 입력값 이미지의 모든 영역에 같은 필터를 반복 적용해 패턴을 찾아 연산 처리하여 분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용융흔의 종류로는 전성 피복이 소실된 후 단락에 의해 생성되는 1차 단락흔과 화재의 열로 전성 피복이 소실된 후 단락에 의해 생성되는 2차 단락흔, 그리고 화재 열에 의해 녹은 후 다시 응고된 열흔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분류하는 프로그래밍을 설계하려면 이와 같이 다양한 사진 데이터를 학습시켜 CNN 알고리즘 기반으로 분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노트르담 대성당의 화재 원인 조사 또한 용융흔 판별 예측 프로그래밍을 통해 더욱 면밀한 원인 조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3D 모델링 및 노트르담 대성당 디지털 재건 프로젝트를 통한 유형적 보존입니다. 화재로 파괴된 노트르담 대성당을 예전과 똑같이 복원하기 위해서는 정밀한 설계 도면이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정확한 설계 도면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다행히도 미국 뉴욕 바사르 칼리지에서 중세 고딕 건축물을 연구했던 앤드루 탈런 교수는 2015년 노트르담 대성당을 레이저 스캐너를 이용해 3D 입체 이미지로 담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3D 스캐너는 레이저를 발사한 뒤 대상에 부딪혀 돌아오는 시간을 계산해 공간 구조를 파악하는 기술입니다. 이는 레이저가 반사돼 돌아오는 지점 하나하나의 거리를 계산해 이를 바탕으로 반사점의 위치 정보를 생산합니다. 생산한 정보가 모이면 건축물의 형상을 3차원으로 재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를 활용하여 노트르담 대성당을 VR로 구현하여 가상 투어를 제시하였습니다. 재건 동안 대중은 이 기념비적인 건축물과 계속 연결될 수 있도록 히스토커버리는 가상현실 및 증강현실 도구를 사용하여 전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음향, 즉 잔향시간을 통한 무형적 보존입니다. 각자의 공간에는 각자의 소리가 있습니다. 소리 역시 물리적 성질이 있기에 공간의 크기, 구조 등 다양한 변수를 통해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프랑스의 노트르담 대성당은 프랑스의 음향학자, 사운드 엔지니어 그룹이 화재가 일어나기 몇 년 전 노트르담의 음경을 자세히 측정해 놓았습니다. 소리를 기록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잔향시간에 주목하였습니다.
잠시 잔향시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건축물은 벽과 천정과 바닥이 있기 때문에 소리가 발생하면 벽이나 천정, 바닥에서 소리가 반사되고 흡수됩니다. 미국의 건축 음향학자인 웰리스 세바인은 잔향시간이 실내 음향에서 가장 중요한 물리적 인자라는 사실을 알아내었으며 이를 공식화, 수식화하였습니다. 식은 아래와 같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T가 잔향시간이고 V는 공간의 용적, A는 흡음 면적이라고 불리는데 흡음률 면적의 총합입니다. 따라서 실내 잔향시간은 실내 공간의 크기 및 실내 표면의 흡음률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여기서 흡음률 면적의 총합이라는 말은 공간에 있는 모든 면에 대한 각 재료의 흡음률과 해당 재료의 면적을 곱해서 더하라는 뜻입니다.
잔향시간은 초기 실내 음향 레벨에서 60데시벨이 감소하는 데 걸리는 시간으로 세바인에 의해 정해졌습니다. 그 이유는 전형적인 실내 배경음압이 40데시벨이고 전형적인 오케스트라의 연주음이 100데시벨인 사실에 견주어 그 차이에 해당하는 60데시벨의 감소 시간을 잔향시간으로 표준화한 것입니다. 그림 1에서 강당이나 콘서트홀, 교회 강의실 등의 잔향이 형성되는 시간적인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어느 위치의 직접음이 가장 큰 소리로 가장 먼저 도착하고 초기 지연시간이 지난 후에 벽이나 천정, 바닥에서 초기 반사된 소리가 도달하되 음압이 감소합니다. 초기 반사 다음에는 늦은 반사, 즉 다중 반사된 소리들이 잔향된 상태로 도착하면서 세기는 점점 약해집니다.
직접음보다 다중 반사음이 전달 경로가 길어서 도달 시간이 늦어지고 벽에 부딪히는 횟수가 많아서 흡음되기 때문에 음압이 낮아집니다. 이로써 실내 공간이 클수록 잔향시간이 길어지리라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으며, 큰 공간의 잔향시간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흡음재의 적절한 선택과 적절한 배치 면적을 결정해야 합니다.
보통은 잔향과 메아리를 혼동하기 쉽습니다. 잔향은 해당 그림처럼 반사음들의 시간 간격으로 조밀하기 때문에 구별하여 들을 수 없는 소리이고, 메아리는 반사음들의 시간 간격이 35 메가세크 이상으로서 구별하여 감지되는 소리입니다. 실내 잔향 시간은 풍선을 터뜨리거나 박수로 펄스성 소리를 발생시켜 여러 지점에서 마이크 시스템으로 측정합니다. 잔향 시간이 1초 이상인 실내는 반사음이 많은 경우이고 음향적으로 라이브하다고 표현합니다. 또한 잔향 시간이 0.5초 이하인 공간은 반사음이 적은 경우이고 음향적으로는 드라이하다고 표현합니다. 라이브한 공간은 오르간이나 파이프 오르간의 소리를 풍부하게 하기 때문에 음악에서는 좋지만 대화음의 명료도는 현저히 떨어집니다. 반대로 드라이한 공간은 대화음의 명료도는 높아지지만 음악적으로 풍부함이 떨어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실내 공간의 용도에 따라 적절한 잔향 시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보통의 연주홀이나 강의실의 잔향 시간은 500헤르츠를 기준으로 1.5초에서 2.5초 정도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 실제로 비엔나 연주홀의 경우에는 RT가 2.05초이고 보스턴 심포니홀은 1.8초, 런던의 로열 페스티벌 홀의 잔향 시간은 1.5초입니다.
다시 돌아와서 노트르담 성당의 잔향시간을 측정하기 위해 더미헤드 마이크와 전방향 입체 마이크로폰을 대성당에 배치한 후 확성기를 통해 소리를 들려주었습니다. 여기서 마이크로폰은 음파의 진동에 따라 전기신호를 발생하는 장치이고, 더미헤드 마이크는 사람 머리 모양으로 만든 녹음 장치입니다. 수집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공간의 잔향시간을 분석한 결과 노트르담 성당의 잔향시간은 약 6초였습니다. 신기하게도 모차르트 협주곡은 점점 불협화음으로 그레고리안 성가는 더욱 웅장하게 들리는 수치입니다. 또한 연구진은 가상현실 버전의 노트르담을 구현해 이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성당 내부 곳곳을 돌아다니며 가상의 오케스트라가 연주하는 음악이 어떻게 들리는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변 환경의 잔향시간은 어느 정도일까요? 노트르담 성당과 어느 정도의 차이를 보이는 걸까요?
잔향시간을 측정하는 것은 이론적인 상황과는 차이가 존재합니다. 잔향시간을 구할 때 표준은 T60이지만 실제로 가진원의 음압이 충분하지 않은 경우에는 애초에 60데시벨까지 감쇄가 깔끔하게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특히 배경소음이 높은 공간인 경우에는 음원 대비 60데시벨이 감쇄하면 배경소음과 마스킹이 되어서 정확한 결과를 도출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T30, T20의 값을 사용합니다. 30데시벨 감쇄할 때까지의 시간의 2배 또는 20데시벨까지 감소할 때의 시간의 3배를 RT로 사용하면 소음 대비 잡비가 높은 경우에도 잔향시간 계산이 가능합니다. 동시에 이렇게 T20, T30을 보는 것은 감쇄하는 모양의 특성을 반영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초기 감쇄 특성을 보기 위해서 Early Decay Time T10도 음향 지표로 많이 활용됩니다. 그리고 이는 10데시벨 감소할 때의 시간의 6배입니다.
잔향시간 공식에서 흡음률에 따른 잔향시간 차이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흡음재가 많은 장소에서부터 반사재가 많은 장소를 지표를 삼아 열람실, 교실, 화장실을 중심으로 직접 잔향시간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총 5번 측정하여 평균을 도출해 보았습니다. 오디오 툴을 사용하여 잔향시간을 측정하였으며 초기 감쇄 특성을 보기 위해 T10 값에 6배를 곱한 값으로 비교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실제로 측정한 결과 사진과 그 공간의 사진을 담아보았습니다. 먼저 열람실입니다. 교실입니다. 화장실입니다. 그 결과 흡음재가 매우 많은 열람실에서는 평균 잔향시간이 0.2604로 가장 작았고, 반사재가 매우 많은 화장실은 평균 잔향시간이 5.922로 가장 길었습니다. 따라서 잔향시간 공식과 부합하게 흡음률과 잔향시간이 반비례함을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노트르담 대성당의 인문학적 의의를 알아보고 노트르담 대성당의 유형적 보존과 잔향시간을 통한 복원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